안녕하세요. 제가 말씀드렸던 사연방, 여기에 댓글로 사연을 받을 거고요. 음, 뭐 웬만한 일이 없으면 정상적으로 업로드가 가능할 거니까 사연 라디오도 많이 사, 사랑해주세요. 그러면 일단은 감상하시죠. 지금 환기를 시키고 있어서 지금 소리가 좀 그렇게 좋진 않을 건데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사연, <clears throat> 사연을 남겨주시길 바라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 그러면 모짜렐라분들 안녕.